네, 한 번씩 입장해서 이제 진행하겠습니다. 아, 매경에서 그때 씨, 가을 시작해가지고 그때 비 맞아가면서.
매경 오픈 우승 축하드립니다. 결혼도 축하드립니다.
네, 네.
아, 잘했다.
아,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그 날씨도 좋고 어, 어려운데 선수들이 되게 열심히 하는 것 같아서 항상 남자 경기 구경 많이 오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선수들 인품도 너무 좋고.
아, 골프 동호회.
재미, 재밌었고 시, 실제로 선수들을 보니까 재밌었어요.
아, 그랬어요?
어떤 게 재밌었어요?
선수들이 샷을 치는 걸 보는 게 재밌었어요.
아.
케이피제이
화이팅! 케이피제이 화이팅!
화이팅!